여러분, 공부만 잘하면 인생 잘 살 수 있을까요? 이젠 세상이 많이 달라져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아니라는 걸 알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지금도 초중고를 거쳐서 대학에 가고 대학원에 가고 또 전문 자격증도 따고 계속해서 공부를 하죠. 저도 이십 대 내내 이 공부를 되게 잘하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저는 우리나라에서 꽤 유명한 외고를 졸업했고 대치동과 압구정에서의 학원 생활을 거쳐서 명문대 경제학과를 졸업했고 거기서 또 대학으로는 부족하다 싶어서 대학원에 가려고 준비도 했었고요. 그러고 회사 입사를 해서 전문 자격증을 계속 따면서 공부를 정말 멈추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어느 날 제가 우연히 어떤 영상을 보고 좀 충격을 받고 인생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하게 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다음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헛똑똑이 하나 탄생했구만. 십만 원이야. 나가서 뭐든 팔아봐.
많은 분들이 아시는 미생이라는 드라마입니다. 여기서 장그래가 엄청 멋들어진 프레젠테이션을 하죠. 근데 오 과장님이 그 피티를 보면서 헛똑똑이가 나타났다고 해요. 그러고는 오 과장님이 장그래에게 십만 원을 줄 테니 뭐든 팔아오라고 하시죠. 제가 충격을 받은 이유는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 오 과장님이 말한 헛똑똑이가 바로 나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이고요. 두 번째, 제가 십만 원을 받았다면 저는 아무것도 못 팔았을 것 같다는 두려움이 들어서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십만 원 받으면 뭐든 사서 팔아올 자신 있으신가요? 아마 이렇게 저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청사진이 그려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과거에 저처럼 아예 아무것도 모르겠는 백지 상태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느꼈고 위기감을 느꼈어요. 그래서 이걸 훈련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씩 배워나가기 시작한 게 세일즈입니다. 단순하게 말하면 영업이고 장사죠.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한 제가 인생을 보는 방법을 바꾼 한 가지는 바로 뭐든 팔아보는 것, 세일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세일즈의 본질은 무엇인지, 왜 모든 사람들이 세일즈를 해봐야 되는지, 그리고 저는 어떻게 백지에서 세일즈를 연습해봤는지를 공유해볼게요. 여러분의 삶에 분명히 터닝포인트가 될 만한 요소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가 돈을 벌려면 누군가의 주머니로부터 내 주머니로 돈을 가져와야 됩니다. 땅 파서 돈이 나오는 게 아니고 하늘에서 돈이 뚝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상대방으로부터 내 돈을 가져올 수 있을까요? 우리는 상대방에게 그 돈에 상응하는 무언가를 제공을 해야 됩니다. 보통 제품이나 서비스의 형태로 제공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돈을 받고 무언가 제공을 하는 행위, 그거를 판매, 세일즈라고 부르죠. 근데 우리가 아무나에게 아무거나 막 제공하기만 하면 돈을 주나요? 아닙니다. 내가 돈을 받을 상대에게 가치가 있는 것을 제공해야 합니다. 그러면 상대에게 가치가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상대가 원하는 걸 해줘야겠죠. 그 상대가 무슨 문제가 있는지 듣고 그 문제를 해결해주고 무언가가 개선되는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일즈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객의 현 상태와 필요를 파악하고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해준다는 건 상대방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고 상대방에게 유익을 끼친다는 것이죠. 결국 세일즈는 상대방의 문제를 해결하고 유익을 끼침으로써 가치를 만들어내고 그 가치에 대한 대가로 돈을 제공받는다 라고 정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가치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더 많은 돈을 벌겠죠. 앞서 말씀드린 저의 과거의 상태와 다른 점이 보이시나요? 제가 저의 자신에게 집중해서 공부만 했을 때는 온 시선이 저에게 있었죠. 내가 뭘 더 배워야 되지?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 살지? 이 공부가 왜 필요한지 혹은 어디에 쓰일지도 잘 모르는 채 내 머리에 지식을 더 집어넣고 나를 업그레이드하고 여기에 집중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세일즈를 하는 사람은 시선이 타인에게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뭐가 불편하지? 뭘 필요로 하지? 이 사람에게 무슨 문제가 있지? 어떻게 해야 내가 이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지? 이렇게 상대방의 문제와 필요에 더 집중하고 그 가운데서 나의 상품과 서비스의 가치를 발견해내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이타적인 것 같은데 사실 내가 돈을 버는 그런 묘한 상태가 되는 것이 세일즈입니다. 예를 들어 볼펜을 하나 팔아도 좋은 글씨를 써야 하고 또 좋은 필기감의 볼펜을 찾고 있는 사람의 필요를 채워준다면 쉽게 팔 수 있는 것이고요. 여기 미생 에피소드에서 장그래는 십만 원을 가지고 양말과 속옷을 사는데 이 양말과 속옷이 필요한 사람을 발견하는데 결국 사우나가 끝난 직장인들이 목욕 후에 갈아입을 속옷과 양말이 없어서 고민하는 것을 보고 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면서 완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모두가 세일즈를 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왜 그럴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세일즈 자체가 돈을 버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개인이든 법인이든요. 사실 유일한 방법이에요. 독립적인 경제적 주체로서 상대방의 주머니에서 내 주머니로 돈을 가져오려면 상대에게 그에 상응하는 가치를 주어야만 하거든요. 어, 회사라는 하나의 개체를 놓고 보면 회사 자체는 고객에게 세일즈를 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래야 매출이 나고 수익을 올릴 테니까요. 회사 내의 역할 하나하나, 뭐 마케팅, 영업, 제품, 회계 등등 이 하나하나가 결국엔 고객에게 세일즈를 더 많이, 더 잘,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사실 직장인도 세일즈를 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은 회사에게 자신의 시간과 능력을 팔고 있잖아요. 회사가 필요로 하는 능력과 노동력이 있는데 그에 상응하는 가치를 회사에 제공해준다면 회사는 당신을 연봉을 올려서라도 고용해주겠죠. 즉 당신이 회사가 필요로 하는 것을 이해하고 회사의 그 능력을 주체적으로 세일즈하면서 다닌다면 분명 본인의 몸값을 계속 올리면서 회사를 다니고 또 다른 회사에 이직도 잘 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근데 나의 능력을 판다는 그런 세일즈의 관점이 없이 월급 받기 위해 다닌다 라고 하면 회사는 당신의 가치를 계속 모를 거고 당신의 노동력을 사야 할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미래가 점점 불투명해지는 것이고요. 근데 단순히 돈이 아니라도 세일즈는 타인과 나의 관계에 집중한다는 점에서도 주목해 볼 만합니다. 인간은 관계에서 행복을 느끼죠. 상대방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상대방이 나를 칭찬하고 인정해주고 그 좋은 관계를 이어나가는 과정에서 행복과 보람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세일즈는 결국 사업의 기초입니다. 모든 사업이 세일즈에서 시작하죠. 한 명, 열 명, 백 명의 문제만 해결해주던 것을 천 명, 만 명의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주려고 하는 것이 결국 사업이니까요. 여기까지 저희가 세일즈의 본질을 정의해보고 그 필요성을 살펴봤습니다. 요즘에 유튜브에 월천 번다는 방법 알려주는 거 많죠. 구매대행, 로켓그로스, 에이아이 쇼츠, 블로그 등등.
수많은 방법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영상에서 구체적인 방법론에 대해 다루기 전에 결국 상대방의 문제와 필요를 해결해준다는 제가 느낀 이 세일즈의 본질에 대해 배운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본질을 모르고 방법론만 무턱대고 이것저것 손대다 보면 결국 남는 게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세일즈의 본질을 배운 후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으로 실행해본 정말 작은 적용점이 무엇이었을까요? 미생의 오 과장님이 장그래에게 십만 원을 줄 테니 나가서 무언가 팔아봐라 하셨던 것 같은 작은 활동이요. 부끄럽지만 제가 진짜 처음으로 해본 건 당근 판매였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그냥 쓰지 않는 물건들을 작정하고 판매해본 것이었어요. 그 정도로 저는 세일즈에 대한 감각도 경험도 없었거든요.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는데 이거라도 해봐야겠다 하고 시작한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니까 추가적으로 돈 들 일이 없었습니다. 제 목표 금액은 처음에 오십만 원어치를 파는 거였습니다. 오십만 원을 팔 때까지는 계속 팔아보겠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물건을 팔 때 상대방의 문제를 해결해준다는 원칙을 조금이라도 꼭 적용해보려고 했어요. 이 물건을 사는 사람은 이게 왜 필요할까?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뭘까? 이 물건을 사는데 고민이 된다면 뭐가 고민이 될까? 현재 당근에 올라와 있는 다른 물건 중에 내 물건이 왜 경쟁력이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정말 생각하면서 물건을 팔았습니다. 어때요? 너무 별거 없고 작은 시작이죠. 근데 사실 당근 판매하면서 처음으로 고객을 대면하고 얘기를 해보는 그런 두려움을 깨는 훈련을 할 수도 있었고, 실제 고객을 만났을 때 왜 이 상품을 구매했는지도 들어볼 수 있었고, 그리고 고객에게 어떻게 감동을 줘야 할까를 생각하면서 작은 선물도 같이 넣어보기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세일즈의 아주 기초를 조금씩 맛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시작이라도 고객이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사가는 단 하나의 경험도 없는 상태에서는 다른 파이프라인으로 확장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오늘 영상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단순히 공부를 하고 나를 위한 지식을 올리고 아무 생각 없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상대의 필요가 뭘까? 그 필요를 어떻게 채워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문제를 해결해주는 세일즈의 본질과 모든 사람이 세일즈를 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제가 처음 시작해본 작은 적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 능력을 계속 꾸준하게 반복하고 발전시키는 것만이 우리가 원하는 부, 행복 시간을 점점 더 많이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